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승진 시험 관련해서 커리큘럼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 어, 자세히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전체적으로 강의 커리는 어, 객관식 문제풀이는 요거는 뭐냐면은 지금 현재 경찰 공제에서 나와 있는 네 권짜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네 권짜리. 이 네 권짜리에 해당되는 이제 이론서로서 효자손 요약 이론서인데, 올해는 작년까지는 어, 실종 이론서 플러스 이제 효자손으로 이렇게 두 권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요 내용을 압축하는 내용이 효자손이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경무 속에서 어, 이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양이 많고 또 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이러한 또 좀 그 어떻게 보면은 너무 많은 그 부담이 되는 이런 게 있어서 올해부터는 이 하나를 통합하는 내용으로 해서 예, 실종 효자손 이론서로 해서 통합을 해서 올해는 출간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최종 모의고사 이제 이 내용이 나오는데 자세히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이제 마무리 특강까지 해서 어, 강의에 대해서는 이러한 순서대로 커리가 전반적으로 개괄적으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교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요게 지금 현재 그 공제에서 나오, 나온 네 권짜리 객관식 문제집입니다. 그 객관식 문제집은 앞부분에 요약이 좀 이론이 좀 들어가 있지만 객관식이 주로 들어가 있는 객관식 문제집 네 권이 되겠습니다. 이 네 권을 그 순서에 맞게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걸 이론 형태로 해서 효자손 이론서로 따로 이제 이론서로 이 책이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 부분들은 목차 순서대로 이론을 정리해서 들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새롭게 이제 요렇게 이제 에, 새롭게 나오게 될 그 내용이 뭐냐면은 오엑스 기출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엑스 기출은 여기 객관식 그 문제집 네 권과 이론서와 오엑스 기출이 목차나 내용이 똑같이 해서 지금까지 기출된 내용 중에서 이제 출제 빈도가 높은 거 위주로 해서 오엑스 기출을 올해는 여러분들에게 그 선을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형 대비 이백오십 점은 요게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객관식 네 권을 공부를 하셨는데 그걸 하다 보면 이제 답만 이렇게 외울 수가 있는 예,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변형을 해서 어, 정답으로 나와 있는 내용을 오답 처리도 해보고, 그래서 변형을 해서 이제 다양하게 문제를 그 풀어볼 수 있게끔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종, 어, 마무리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여기는 동형 모의고사입니다. 실전 같은 동형 모의고사라 이제 모의고사를 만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에, 풀어볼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객관식 네 권 했죠? 거기에 따르는, 어, 효자손 이론서가 체계적으로 들어가죠. 오엑스 기출까지 들어가죠. 그러면은 되게 그 체계적으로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변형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최종 마무리 모의고사를 하는데, 이게 이제 봉투 모의고사는 이제 실전과 같이 해서 이제 봉투 모의고사에서 정말 시간 정해놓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는 이런 봉투 모의고사도, 어, 준비가 될 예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큰 틀에서, 어, 설명을 드렸는데 구체적으로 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공제에서 출간된 네 권짜리는 말 그대로 객관식이 주가 되는 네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총론 일, 이, 각론 일, 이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요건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전 네 권이 있는데, 어, 올해 이 전 네 권을 그, 어, 모든 문제를 어, 빠짐없이 저 풀어드릴 생각입니다. 그런데 풀어드리는데 어떻게 풀어드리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상당히 그 반응이 좋은데, 그 일 인 강의 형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제가 일 대일로, 그러니까 각 문제를 이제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제 저와 같이 이렇게 이제 문제를 일 대일로 풀듯이 하는 강의로 해서 이해 위주로 해서 쉽게 제가 전 문제를 다 풀어드릴, 풀어드릴 예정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이유는 뭐냐면은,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뭐 전업으로 수험생들 같이 공부를 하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수많은 시간 동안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하다 보니, 어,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다가 이제 경무 속에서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짜투리 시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출퇴근하는 시간, 그 다음에 뭐 쉬는 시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업무와 그 업무를 행하고 이제 업무를 하지 않았을 때에 그 수시로 여러분들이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그 교재가 없어도 유사시에, 어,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 가장 이제 효과적인 게 출퇴근하실 때에 그냥 틀어놓고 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효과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들을 전범위를 다 풀어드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무종합 이, 이 효자손 이론은 이제 요게 이제 그 실무종합 효자손인데, 요거는 조금 전에 말한 그 우리 공제에서 출간된 객관식 네 권이 있는데, 이 네 권의 순서에 될 수 있으면 맞추어서 체계적으로 이론화를 시켜놓은 이러한 이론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론서도 제가 강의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객관식을 푸시는데 배경적 지식이 조금 부족해서 객관식이 이제 조금 어려운 이러한 그 객관식 문제들이, 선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논리라든가 배경적 지식이 필요한 이런 부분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 위주로 해서 요 부분도 강의를 하는데, 요거는 그 이 객관식 문제풀이 따로, 어, 그 다음에 이론 강의 따로 해서 이렇게 따로 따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내용이라 그러면은 이론 강의가 베이스가 되어서 객관식을 풀어도 좋고요. 객관식을 풀다가 아, 이거 내가 좀 느낌이 안 좋다 그러면 거기 관련된 이론을 같이 병행해서 보시면은 훨씬 공부하는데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해서 이러한 준비를 어, 어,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관련해 가지고 어, 이론 강의 같은 경우에는 뭐 중요 키워드라든가 오답 포인트라든가 법조문 표기라든가 상세 표기들, 근거들을 정확하게 예, 정리를 해서 이 책을 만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조금 이따 이제 바로 요거 설명을 드릴 건데, 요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지금 효자손 이론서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보시면은 이 부분에 음, 여기 지금 우리 네 권짜리, 잘 안 보이네요. 객관식 네 권짜리 그 페이지를 여기에다가 이론서에다가 다 어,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유사시에 여러분들이 연동해서 이 이론을 보셔도 어, 객관식 네 권에 몇 페이지에 이런 관련된 이론이 있는지를 연동할 수 있게 그런 페이지를 전범위에 다 표기를 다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답, 오답은 빨간색으로 이제 오답 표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놓고, 숫자 관련돼서는 파란색, 그 다음에 출제 가능성이 높고 이미 기출이 되고 또 출제 가능성이 있는 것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해서 색깔 변화를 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급하실 때 그 또 약점 있는 부분들만 쭉 볼 수 있는 이런 강점도 있고 가독성도 있게끔 어, 책을 어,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 이제 새롭게 여러분들 그 선보이게 될 실무종합 오엑스 문제인데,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객관식으로 해서 사지선다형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이렇게 나오면은 답이 예를 들어서 오답이 삼 번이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사 번을 그냥 스킵하고 가는 이런 문제점이 있잖아요. 그러면 오엑스라는 것은 지문 하나하나에 예, 어떠한 오답 포인트가 있고 어떤 키워드가 있고 어떤 중요 포인트가 있는지를 다 하나하나에 그 신경을 써서 볼 수 있는 이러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범위의 기출을 총정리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출 문제집이 필요하다 그러면 요걸로서 대비를 하시면은 무난하게 대비를 할 수 있게끔 이 책을 구성을 예, 해 놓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내용도 어, 실무종합 네 권, 그 다음에 효자손 일 권, 그 다음에 오엑스 문제 동일한 목차와 동일한 내용으로 순서대로 될 수 있으면 가게끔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혼선이 없도록 이렇게 책을 구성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각 문제마다 될 수 있으면은 정확한 오답 포인트와 정확한 정답 포인트를 모두 다 색깔로서 포인트를 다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중복 지문은 거의 아마 없을 것입니다. 요게 이제 실무종합 오엑스 문제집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변형 대비 이백오십 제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전 네 권짜리 객관식을 여러분들이 푸시는데 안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어, 예를 들어서 실전에서 문제가 변형이 되거나, 그 다음에 요즘에 실전에서 이제 의외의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고 그러잖아요. 이러한 부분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변형 이백오십 제를 이제 만들어서 훈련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르는 이제 우리가 객관식 네 권의 뭐 객관식 문제뿐만 아니라 관련 이론, 관련 오답 포인트, 그 다음에 해설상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을 모두 반영해서 이백오십 제로 해서 다양한, 어, 출제 유형을 응용을 해볼 수 있는 말 그대로 응용 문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변형 이백오십 제는. 자, 최종 마무리 모의고사는, 어, 말 그대로 동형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문제를 전체 틀에서 이제 훈련을 하는 이런 부분이 동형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네 권의 범주가 기준이 되고, 의외로 이제 요즘에 의외로 한두 문제씩 과외로 또 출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한 일, 이 년 사이에 어, 실무종합 네 권이 아닌 곳에서도 출제가 되는 이런 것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이제 이러한 변형 이백오십 제나, 어, 이 최종 마무리 모의고사에서 최대한, 어, 커버가 될 수 있도록 훈련을 하는 이런 과정이, 예, 되겠습니다.
자, 이 마무리 특강은, 음, 지금까지 이제 네 권, 이론서, 변형 이백오십 제, 모의고사 이런 걸 쭉 공부를 해왔는데 그 사이에 개정법령이 있거나 또 지금까지 공부해오는 과정에서 개정이 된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요 부분들을 최종 마무리할 때에 혹시 놓치는 게 없을까라는 그런 포인트를 잡아서 개정법령하고, 그 다음에 혹시 판례 부분들이라든가 또 그 중요한 내용들, 그 다음에 뭐 각종 위원회라든가 뭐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그 상황에 따라서 뭐 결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그 자료를 제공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판단을 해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최종 마무리 특강으로 하는데, 이 부분은 교재로 나가는 게 아니라 피디에프 자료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배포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최종까지 설명을, 그 커리를 설명을 드렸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 경무 속에서 승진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계획된 곳을 본의 아니게 일 때문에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를 최대한 감안해서, 어, 여러분들과 그 여러분들의 그 어떻게 보면은 생활 주기죠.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반영을 많이 해서 커리를 짜 봤습니다. 그래서 잘 그 일 년 준비를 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승진에 꼭 그 달성이 되는 그러한 또 한 해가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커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